정도는 아니, <laughs> 아니고요.
<laughs>
근데 원래 그 좀 취했을 때보다 깨면서 더 안 맞는 것 같아요.
하나,
어?
껄껄껄.
뭐라고?
영준이는 술 취하면 자는 것 같던데.
뭐하지?
좋은 주사네.
하하하.
그렇네.
자는 게 제일 낫지.
어디서 자는진 몰라.
깜찍이 뭐 할래요?
아, 어디서 자는지 모르는구나.
<laughs>
<laughs>
그만 그만.
네.
<laughs> 그만해주세요.
그만, 그만.
그래.
<laughs>
눕는 곳이 다 안방이지 뭐.
나 뭐, 아,
이거 우리 윈디 위도 왼쪽?
아니면 네스카님이 탱 하실래요? 아, 바꾸면 안 되나 이렇게 지금 상황에서?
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 일단 나,
이미 정해진 거라서 바꾸는 거는.
이거 이거 탱커 딜러 따로 해야겠는걸?
음흠. 나 그냥 어그로 어그로 삥빵뽕빵 끌게.
어, 이거 킬각만 그냥 만들어주는 식으로 해야겠다.
어.
일반 열어줄게.
한번 있을게.
그 대신 내 힐 밴 오더 그 한 번씩 넣어줄 때는 바로바로 깊게 뛰는 거.
아, 뭔 말할, 뭔 말할. <clears throat> 바로 가보자이.
오케이.
자, 한 명 땄어요.
시그마, 겐지, 야타 있다.
시그마.
잉, 야모링. 위도 있다, 상대도.
방 안으로 오나? 방 안에 위도 저기도 위도 겐지 저기.
레킹볼? 이거 뺏어보자, 그냥.
이거 물 준비 한번
말, 한, 한 말해.
공타 빠졌다.
나 힐 좀.
가볼까? 우리 먼저 한번 뛰긴 뛰어야 되는데.
I'm ready, I'm ready. 앞에 방벽 깔려있어. 야, 영준, 영준아.
아이고.
어, 나 되나?
힐, 힐 한 번만요, 네스카님.
따라와 보실래요? 아, 안 되겠다. 시그마 바로 앞에 있네.
네스카님, 으아, 죽었다.
호빵 갔어, 호빵 갔어.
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.
애들 넘어, 애들 넘어, 넘어, 넘어. 아, 위도 그냥 한번 보자.
이거 이거
난 죽었다링.
예가비.
아, 안되겠다 이거 이 조합으로.
아, 이게 상대가 뭐지, 레킹, 레킹 시그마라 그냥 그 막 무리, 굳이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나 이거 두 칸 비빌 수 있는데.
천천히.
두 칸 때 비빌 수 있는데.
아, go go go.
아 나와 나와 나와. 살 수 있으면 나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뭐 어차피 죽을 텐데.
나노 나노 피킹이나 하자.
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 아, 좀 맞고 올게, 형준아.
어 <laughs> 거기까지?
아니면 제가 자리야, 아니면 제가 자리야 될까요?
괜찮아. 좀 맞아도 돼.
이 층 한 번만 올라가서 할게요. 천천히.
네, 올라가자.
자리야 가는 중. 자리야 가는 중, 여러분.
여기 계속 먹어놔야 돼, 위도우 때문에.
이거 힐 되고 있나?
저 주방 가능해요?
아이고, 아프라.
나노 가능. 나노 가능.
기다, 기다, 기다. 나 호빵이 없어. 위도우 훅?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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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 후.
이거 훅 받아.
오케이.
이거 갈 준비?
나이스, 상훈이.
오케이 go.
갈 준비 하나, 둘, 셋.
Go go.
어, 뭐야?
앞으로 당기죠? 우리 당겨야 돼요.
땡기자, 땡기자.
잉.
아, 히, 살아남을 수 있나?
아무 백업이 없네? 어, 난 안 줘. 여기 나 이 초 뒤에.
겐지 온거?
죽었고.
봐줄겠는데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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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아, 이거 플레이를 어떻게 하냐면 감찜 그냥 딜러랑 힐러명 붙어서 나 주방 대기만 해주고 다섯 명이서 다 뭉쳐있어 나 혼자 따로 할게.
네.
근데 솔직히 그냥 물러가면 이길 것 같긴 하거든? 근데 어쩔 수 없어. 우리 어 둘 다 물러가는 게 안 되니까. 비빌 수 있는데. 준비
어, 주방 돼요.
뭐야.
준비. 고!
용 날린다이.
왼쪽에 시그마 이거 한번 떨궈내긴 해야 돼.
뒤에, 뒤에 재워놨어요 하나.
위도 후, 위도 후.
예, 힐 밴 가능. 아나 힐 밴 아나 원.
아, 아, 필인데 아깝다.
약간 위도커?
아, 이거 레킹볼 공 아니면 사는데.
겐지 힐 밴 겐지 컷.
어, 이걸 못 잡네.
어고, 안돼. 우리 하나 살려야 되는데.
아, 안다.
까비.
아, 도망가자. 아니다, 아니다. 윈스가 살아있구나. 어.
음, 안 되니.
데스카님이라도 살아야, 어.
<clears throat> 개찍기인데?
헐리.
노노노. 어차피 브롤은 삼 거점부터.
<clears throat>
이거 딜러가 다 해줘야 돼. 나 이거 어 혼자 못함.
그래, 그래.
어, 위도 오른쪽 위에, 위도 오른쪽 위에. 오른쪽 위에 저 위도우랑 시그마.
나노 이거 나노겐 또 올 것 같은데.
나 맞고 올게. 영주형 나눠 쳐요 계속.
너 주방대야?
함 드릴게. 주방에 줘요.
네.
나 힐 밴 갈렸다 우리 힐러도.
맥크리 해야겠다. 레킹볼 잡아야겠다, 이거.
되나?
잡았어요, 잡았어요.
사탄 써도 되고.
나이스.
이거 이거 다음 턴 겐지 턴.
와, 위도우, 씨. 위도우 오른쪽 위에 프리딜? 큰일 났네. 비빌 거 있어야 될 텐데.
아쉽구만.
아이고 이거 이거 너무 힘도 못 썼네.
그냥 싹 다.
점수 영 대 삼. 공수 변경.
음, 어떻게 해야 될까? 조합을. 근데 이 맵을 방벽 들 이유가 없어.
어, 음 그냥 무는 거 하고 무는 무는 픽하고 그냥 무는 픽하고 템포 우리가 먼저 잡으면은
응, 에코 할게.
아니면 그냥 번영 맥크리 놓고 레킹볼 뭐 두들기 패고 이런 거 안 되나?
레킹볼 어차피
성강 놓고 막 수면 연기하면 잡, 못 잡잖아.
아 그 어차피 레킹볼은 레킹볼은 문제가 안 되긴 하는데 이거는 그 우리가 자꾸 템포 뺏기고 그냥 하나하나씩 잘려서 계속
못 잡나? 응.
그 레킹볼을 그냥 무시하고 앞으로 당겨서 어차피 저기도 저격 조합이고 그러니까
좋아, 좋아.
솔직히 야타 진짜 딜러가 한두 대만 쳐주면은 잡거든?
우리 둘 다 그렇게 프로그래밍이 되었나 보네.
저
좀 조금 안, 안 맞아서 그런 거라 방금은.
헤비요.
가자이, 가자이.
가보자.
에이, 티피 한 번만요.
아, 형, 정크랫 아니야. 정크랫 아니야. 이게 뭐야.
티피, 티피, 그래, 티피 간다.
여기 티피, 여기 여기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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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 왼쪽
이, 어, 이, <laughs> 이.
일 층으로 갈게요.
일 층?
일 층 간대요. 상훈이 형 위도우니까 알아서 하라고.
겐지 있고 저 주방대야.
나갑니다. 하나, 둘, 셋.
네, 힐 밴 넣을게요. 안 들어갔다.
제가 다 밀었어.
어, 형님, 형님 갈렸다. 힐 나왔고.
나 케어 한 번만.
이거 이거
이러고 있다.
가능?
왼쪽에 위도 있었고 저 주방 넣었어요.
길 열어, 길 열어놔서 와. 길 열어놔서, 길 열어놔서 와.
안, 안 재워졌나? 힐 주는 중. 앞으로 좀 밀어야 돼요, 같이.
어, 나, 내가 자리 먹어, 자리 먹어놨어.
한 번만요.
오른쪽에 시그마.
나이스.
시그마 방벽 없는 거 시그마 못 잡나 이거? 아, 못 잡겠네.
뺐다가 삼 초, 삼 초, 삼 초.
네, 저 주방 가능해요?
하나, 둘, 셋.
힐 밴. 겐지?
어, 어, 아.
아, 겐지 아깝다. 캐피언.
아, 이거 나 큰일 났다. 당길 수 있나?
주방 줄게, 주방 줄게 빼줘. 뺄래?
Heal ban.
잠깐만 기다려봐. 위도우 잡아놨잖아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없어.
Heal ban. 가능, 가능.
가능, 가능, 쌉 가능.
나이스, 나이스.
탱크 없다 가야 돼.
겐지 궁 온다.
벌써?
힐 밴 아닌가?
오, 나이스.
겐지 필, 겐지 필.
어, 기가 막혔다.
이속, 이속. 있다고 생각하고 한중.
아나가 너무 프리해. 번역 좀 저거 좀 때려줘. 아나 좀.
어딨노?
아나 잡긴 했어. 지금 말고 좀 이따가, 좀 이따가.
나이스.
아나가 너무 프리해서.
나노 피킹 좀 가능?
잉, 머리.
시그마 앞에. 어, 뭐야.
아이고.
시그마 강착 빠진 거? 어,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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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그래, 완.
이 거점 먼저 먹.
어, 감지면 안 돼, 감지면 안 돼, 감지, 감지.
왜, 저 다방 있어. 다방 또.
저 뒤쪽 위도. 이거 어차피 근데 이거 밀어가지고 그냥 저거 해도 될 때 살 수 있나? 나노 피킹 좀. 못 사나?
잠깐만, 나 나가면 주방 가능한데, 바로 나가면.
한 주. 잉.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이거 본대 그 치고 나오는 게.
우리가 먼저 칠까요?
어, 가자, 가자, 가자. 한 다리, 한 다리, 한 다리.
가능.
야타, 야타, 야타.
밀십시다. Heal ban. Heal ban focusing.
시그마도 힐 밴이야, 시그마도 힐 밴.
시그마 재워놓. 어, 어차피 이걸 밀고 나 이 층, 이 층 먹을게요, 전.
접근 금.
아, 이거 거기까지 갔어? 아이고.
나 다 잡고 왔어, 다 잡고 왔어. 포지 잡아, 포지 잡아.
아, 이거, 이거, 화물홀딩을,
야, 골디바 트레인데? 이거 주방을 한 번씩 힐러도 줘야겠다.
이거 힐,
그래 봐.
나 없어.
아이고. 템 뺏겼, 이거 아래로.
<laughs> 이거 집에서
내려온다.
아, 가자, 가자.
나이스. 잘 빨았다 이거.
윈스 가능? 그, 더 앞으로 더 뛰어요. 이거 밀어줄게. 이거, 위도우 힐 밴 아닌가?
잡았어, 잡았어, 이도 잡았어.
레킹볼 방 안에.
아나, 아나원, 아나원.
아, 잡았어, 잡았어. 이 층 트레. 이 층 트레. 이렇게 뺐어. 화물 좀 끌어줘.
야, 잡자. 이거 다 잡자. 여기 다 잡자. 앞으로 당겨줘.
우리 화물 끌어줘요. 우리 화물 끌어줘요.
아니,
와, 이거 잠깐 화물 먼저 밀어야겠는데 이거?
또 어디야?
이러면.
이거 다 잡을만 했다고 난 생각했는데.
오, 죽었다.
이거 좀 아쉽다.
어?
와, 뭐야.
아이고, 위도우가 위도우가 미친.
어떻게 쏜 거지? 와, 저 사이팅을 맞았네.
아니, 아니, 잡을만 한 게 아니라 화물을 한 명도 안 끌고
이 층 이 층 먹고 할까 이러면?
무조건 이 층 맞고 해야 돼.
있잖아. 한 명은 끈 상태에서 밀었어야 되는데.
갑시다.
어, 이거 오도 좀 나이스.
오,
나이스.
오도 좀만 살 천천히 해봐.
나이스.
이거 하나 나 지금 우리 팀이 니코를 못 따라간다.
아, 근데 위도우 위치가 안 보인다.
이거 화물 좀 끌게. 내가 화물 끌게. 아, 위도 밑에, 위도 밑에, 위도 밑에. 위도 훅 빠졌어.
네, 힐 한번. 어,
어, 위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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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그거 없어. 그거 없어. 이 층에 번영, 번영 이 층 되나? 이 층, 이 층? 번영 이 층 되나?
예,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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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나이스 번영. 안 와도 되나 번영?
대대대.
가는 중.
나 부착.
아, 주방 잘못 들어갔다. 쏘리.
갈림, 이거.
나 힐 한번 되니 혹시? 제발 제발 제발. 아,
이거, 방금은 레킹볼한테 갇히고 그 하나 죽고 시작해가지고 못 땡겼다, 힐러들이 앞으로.
괜찮아, 괜찮아.
깨비.
나랑 번영이랑 포커싱 할 테니까 넷이 잘 살아봐.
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이거는 악, 악몽이 형 돌려놓고 우리가 그냥 다 같이 미는 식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
응, 맞아 맞아.
아, 그래? 이 층으로 갈까 영자
내
예.
먼저?
생각도 그래.
예, 이 층을 일단 밀어야 돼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이 층부터 간다. 나 주방 줄 준비.
이 층 앞쪽까지 밀어주면은 이제 힐러 자리 잡고 갑시다, 갑시다.
자탄 그냥 트레나 레킹볼한테 일 인분 박아요 그냥. 아탄 초월이. 아, 나 아파. 이, 아, 나 아파, 나 아파. 뺐다가 뺐다가 그냥 빨리 죽어, 빨리 죽어, 빨리 죽어.
아, 또 갈린다.
이거 안 돼, 안 돼. 아니, 상대가 야타라서 대치하면 할수록 너무 불리해 우리가.
하나 재워놓음.
이 층에
홀리 쉣.
트레 왼쪽에 혼자?
그래 왼쪽에 있는데 아직.
트레 나간다.
어 이거 그냥 위도 박아봐. 그냥 궁 박아 궁 박아 궁 박아 감지 궁 박아 그냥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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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살리는 중.
딸리면 안돼 지금 딸리면 안돼.
힐 한, 힐 한 번, 힐 한 번.
가자 가자 가자.
갑시다. 무시, 에, 안 붙었어요.
나이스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.
네, 주방 가능, 주방 가능. 아, 다, 다, 다 오른쪽 방에 들어간 것 같은데요? 어디로 갔지?
음.
나 화물 밀어. 아 이 층 이 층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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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있다 여기 다 번역 와봐 번역 와봐.
이 층에 있다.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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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물어라 물어라.
이 솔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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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
어, 나이스 초월.
빼자 빼자. 화물 밀게 화물 밀게.
이거 이제 앞라인 봐야 돼요.
나이스. 뒤 트레 뒤 트레 번역 뒤 트레.
나 케어.
이렇게 뺐어 트레 이렇게 뺐어.
어.
아 디바 잡고 올게. 하나 잡았어.
뒤에 트레. 형, 힐, 힐, 지금 알갈.
위도 어딘지 아는 사람.
가능. 힐 계속 가능.
나이스 번역. 레킹볼 먼저.
잠깐만, 잠. 형, 그만, 그만, 그만.
아, 탄다. 위도 피, 아나피, 아나피, 아나피.
<laughs> 많이 넣었는데.
아까 아까.
뒤에 아직 뭐 있는데?
트레, 트레.
그래 있어요.
화물 제가 밀어줄게요.
어, 뭐야, 지금 주방이 딴 데로 갔어.
살, 살아나올 수 있나? 힐각 안 보임.
휘가 히.
위로 점프! 나이스 주방.
천천히 해봐. 화물.
트레 재워놓음.
나이스. 화물 화물 화물. 레킹볼 온다. 천천히.
이거 위도. 오른쪽에 위도우였고, 방패 좀 땡길게요. 방 안 줄게요.
오, 죽었다.
위도 오른쪽 도는 거 조심해. 호박 깔아놨어. 나이스. 나 호박 한번 못 뛰어. 주방 있나?
네, 있어요.
아 위도 저 위도 설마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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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나노, 나노 칠십 퍼센트 지금.
하나 둘 셋. 다 밀어 다, 다 밀어놨어.
아, 형, 쏘리. 아이고, 지원아.
나 케어 좀. 나 뺄게 뺄게 내가 뺄게. 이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.
나노, 나노 팔십 퍼센트, 나노, 나노 거의 다 왔어.
나이스 나이스. 우리 뽕라인 줘. 뽕 번영 줘 번영 줘.
아,
아니 나 말고 번영 주지.
아이고.
와, 제압 박았는데 풀려가지고 데미지 안 들어갔다.
와.
공 풀려서.
아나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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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피.
아 이거 아깝다. 번영.
라인 복수했구나.
아 아깝다.
와.
까비 까비. 까비 많이 아, 잘 밀었다. 우리 많이 뚫린 거 치고.
깨비.
아쉽.
까비요.
최고의 플레이.
아 진짜 민수 진짜 개무로 줬는데.
와, 데미지 아픈 거 봐.
오, 깔끔.